자, 명품투자티비 명품남 인사드립니다. 제가 이 에코프로에 대해서 영상도 여러 번 찍었었고, 그리고 이제 블로그에 글도 한 세 개인가 네 개인가 이제 작성을 했는데, 어, 이제 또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 문자로 일전에 문의를 주신 분들은 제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도 드렸었는데, 이 에코프로가 광기를 계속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쵸? 그 제가 블로그 썼던 내용이 너무 뭐 다 본다고 하면 너무 많으니까 일 탄만 다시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기서 이 에코프로에 대한 추가 설명을 드리기에 앞서서 한 가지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월가의 히어로 저 명품남이 드디어 유안타 증권과의 협업을 성공을 했습니다. 그렇기에 유안타 증권을 통해서 평생 무료로 종목을 드릴 예정인데, 이게 다른 사람은 안 되고 오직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구독자분들만 해당됩니다. 이게 유안타증권 계좌 개설만 해도 포트폴리오 구성을 도와드릴 건데, 여기 보시면 종목명 추천 따로 드리고요. 당연히 추천 일자 있고 종목명 그리고 추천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말씀을 드리니까 여기서 참고해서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이 수익 완료 여부 보시면 이 Y로 된 거는 이제 익절을 한 종목이고요. Y는 익절, 그리고 N은 아직 보유 중, 즉 아직 매수를 안 한 사람들은 N으로 표시된 종목을 매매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이 유안타증권 계좌 개설 관련해서는 문자로 답변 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설명을 드릴 거니까 저 명품남 주식 매매하실 분들은 공일공 오육오공 이구오사 문자를 주시거나 하단에 있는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 가입할 방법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유안타 증권을 통해서 나간 종목들 현황인데, 이 보유 중인 것들은 제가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고요. 그리고 손절을 하는 종목도 있습니다. 근데 상신전자 사십삼 퍼센트, 디스플레이텍 이십오 퍼센트, 이 빨갛게 된 게 다 수익 백 퍼센트 익절을 한 것들입니다. 이거 관련해서도 문자 답장 주신 분들에게 안내 드릴 테니까 공일공 오육오공 이구오삼 문자로 유안타라고 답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보겠습니다. 제가 사월 십이일 날 작성한 거죠. 에코프로 매도 리포트, 시장의 광기는 여기까지? 이거 잘 아시죠? 에코프로 밈. 아들, 에코프로는 샀지? 엄마는 우리 아들 믿어.
자, 계속 보겠습니다. 여러 가지를 썼던 거고, 이 사월 십이일 당시에 이제 에코프로가 많이 빠질 때의 모습을 그 당시 때 이제 보여드린 거고요. 여기서 뭐 리포트 내용도 있고, 가장 중요하게 볼 거는 이 필자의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저, 말 그대로 저의 생각인데, 하나증권의 리포트를 자세히 보려면 뭐 증권사에서 보면 된다. 리포트 내용을 객관적으로 본다면 틀린 말은 없다. 숫자로 된 수치로 인해서 해석하고 그에 따른 목표 주가를 도출하는 방법. 현재 에코프로의 주가는 누가 봐도 시장의 광기이며 당연히 말도 안 되는 수준의 단기 급등세였다. 이게 사월 십이일 날이에요. 사월 십이일 날. 그쵸? 우리나라 증권 특성상 매도 리포트는 이례적이다. 그렇기에 매수 또는 홀드 의견만 나오는 게 국룰인데, 그러니까 원래 매도 리포트가 잘 안 나와요. 이게 보통 이제 증권사에서 하락한다고 예상을 해도 보통 이제 엔알, 그러니까 not rate, 그러니까 의견 없음이나 홀딩, 홀드, 그러니까 중립 의견을 많이 주지. 그러니까 목표 주가를 하향하는 경우는 많은데 매도라고 직접적인 언급은 안 합니다. 왜냐면 아직 우리나라 정서가 그래요. 이 매도 리포트가 나오면 그 기업이 특별히 뭐 엄청난 문제가 아니더라도 그 기업의 주가가 크게 하락을 합니다. 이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코스닥 이 위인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이 매도 리포트 한번 나오니까 그 당시에 주가가 십육 퍼센트나 폭락을 했어요. 해서 아마 뭐 제가 알 수는 없겠지만 이 증권사 직원한테 이 개인 투자자들이 엄청나게 전화로 뭐 욕도 했을 거고 아마 전화기에 불이 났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 전화기를 뺐겠죠, 당연히. 그만큼 우리나라 매도 리포트에 대한 아직은 분위기가 형성되진 않았어요. 근데 시가총액 이 위인 종목의 매도 리포트가 나와버린 거죠. 근데 저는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자, 결론만 말하자면 에코프로의 고공행진은 끝나지 않은 것으로 본다. 그리고 이게 갑작스럽게 생긴 악재가 아니라 증권사 리포트 하나로 여기서 주가가 떨어질 만큼 시장의 광기가 약하진 않을 거라는 게 저의 판단이었고요. 그 당시에는 이 리포트 하나로 차익 실현이 어느 정도 쏠리긴 했지만 이 광기라는 거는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매도를, 그러니까 매도 리포트가 나오기 전에 주가로 다시 회복을 한다면 그간 떨어졌던 매도 심리, 그러니까 공포감이 다시 환호성으로 바뀔 수가 있다는 거죠.
이거 제가 지금 쓴 거 아니고 사월 십이일 날 작성한 겁니다. 주가가 올라서 쓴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장의 심리는 매도 리포트까지 나왔고 급락하는 것처럼 움직임을 보였는데 이걸 다시 말아 올려? 이게 주가가 다시, 그러니까 매도 리포트 작성 전까지 회복을 한다면 어떤, 어떨까를 제가 써놓은 겁니다. 다시 읽어볼게요. 매도 리포트까지 나왔고 급락하는 것처럼 움직였는데 이걸 다시 말아 올려? 이런 생각들이 주가를 다시 신고가로, 중요하죠? 신고가로 이끌어 줄 거로 본다는 거예요. 당시에는 아직은 더 지켜봐야겠지만 이번 에코프로 주식으로 주식시장의 부의 추월 차선 힘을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제가 작성을 하면서 목표 주가를 팔십오에서 구십만 원 근처까지는 회복하지 않을까라고 써놨습니다. 그쵸? 자, 다시 한번 보자면 이거는 올라서 말한 게 아니라 사월 십이일 날 작성을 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지금 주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팔십오에서 구십만 원까지는 가지 않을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칠월 삼일 기준으로 주가가 구십만 팔천 원의 종가를 형성했어요. 당시 이십 점 사이 퍼센트가 올랐고, 어? 그 예상한 목표치인 구십만 원을 도달을 했네요. 그쵸? 구십만 원? 주식은 예측의 영역이 아니라 대, 대응의 영역이죠. 그쵸? 이차전지 대표주인 에코프로의 가격이 비싼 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것이고 이 매도 리포트 내용 또한 틀린 말은 없어요. 단지 시장의 광기라는 거는 생각보다 쉽게 죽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고, 아까 말씀드린 블로그 글 다시 보시면 저의 view는 항상 똑같았습니다. 광기는 죽지 않는다. 자, 그렇다면 이번 장대 양봉이 의미하는 바는 뭐일 것 같으세요? 사실 제가 이 자료를 만든 날짜가 칠월 사일인데 이거를 녹화하는 날짜는 칠월 십팔일, 좀 시간이 많이 지났을 때입니다. 좀 일이 바쁘느라고 녹화가 좀 밀렸었어요. 근데 오늘 주가 어떻게 됐죠? 자, 이때죠? 이때고, 그리고 오늘 주가가 또 십일 점 구일 퍼센트 오르면서 백십사만 팔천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일전부터 제가 영상을, 첫 영상을 올렸을 때부터 문자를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답을 드렸어요. 어떻게 대응을 하면 되고 이 종목은 더 갈 것이고 대략 목표가를 이 정도까지는 봐야 된다. 원래 목표가가 그 백십오에서 백이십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고가 기준으로 백십오만 원 근처까지는 올라왔죠. 근데 아까도 말했다시피 주식은 대응의 영역이에요. 이 종목 목표가 여기서 끝일까요? 이거 궁금하신 분들은 저 공일공 오육오공 이구오삼 에코프로라고 문자를 주시면 이 종목을 들고 계신 분들 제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자료들이 실제 에코프로를 추천을 나갔고 에코프로를 매수를 해서 불을 탔고 그리고 에코프로를 익절을 한 회원님의 실제 내용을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엄청나죠? 이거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흔한 경우는 아닌데 어렵진 않습니다. 이게 저 명품남이 도와드리면 충분히 누구나 다 하실 수 있는 거니까 주저하지 말고 빨리 문자 주세요. 그러니까 일전에 주셨으면 받, 받고 매, 백만 원대라도 매수할 수 있는 거거든요. 지금 거의 한 스물일곱 분 정도 주셨는데 많이는 안 받을 거고요. 이제 더 한 다섯 명에서 일곱 명 정도만 더 받을 겁니다. 공일공 오육오공 이구오삼 문자로 에코프로 남겨주신 분들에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그리고 어떤 종목을 앞으로 매수를 해야 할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명품투자의 명품남이었습니다. 에코프로 가즈아. 감사합니다.